번째 키워드 자유한국당. 자유한국당이 그들의 우두머리였던 박근혜가 탄핵당하고 일주일에 4번씩이나 재판받고 있는 상황에 국민에 대한 어떤 예란도 없이 첫 번째 인사였던 이낙연 국무총리 후보자 청문회부터 어깃장을 놓고 발목 잡기를 시전하시더니 지금 모든 후보자들에 대해서 사실상은 다 거부하는 모양이거든요. 심지어 문재인 대통령이 국회 상임위원장단 만나는 것도 거절. 그 모든 걸 다 거절하고 심지어는 김상조 후보자나 강경화 후보자에 대해서는 법적 조치 고발 이런 것까지 하고 있어요. 지금 우리도 자유한국당을 자근자근 한번 씹어볼까요?
그 자유한국당 입장에서 보면은 좀 당연해 보이기도 해요. 자기들이 할 수 있는 게, 그러니까 내가 지금 대한민국이라는 정치판에 그 자유한국당이라는 정당이 존재한다는 걸 어떤 식으로든 이렇게 표현을 해야 되는데 뭐 무조건 반대하는 것 말고는 딱히 방법이 없잖아요. 네, 그래서 제가 몇 개 찾아놨죠. <laughs> 재밌는 게 많더라고요. 제일 그 눈에 띄었던 게 이겁니다. 달 밝은 밤 부엉이 쥐를 쫓다님. 자유당이 정당이면 급발진은 자율주행이다.
<laughs> 아이쿠야.
불편한 진실님의 트윗입니다. 지상 최대 멍청이였던 윤진숙을 모래밭에 진주라며 통과시킨 자유당이 강경화는 통과 못 시키겠대. 별 쓰레기 같은 새끼들. 이럴 거면 청문회를 없애라.
보리님의 트윗입니다. 지금 야당들이 반면교사로 삼아야 할 나라가 있다면 프랑스다. 좌우의 양대 정당이 단 한 번의 선거로 날아가게 생겼다. 아직 선거 때까지 시간 많다고 때 되면 지지율 돌아오게 되어 있다고 생각하는 모양인데 국민들이 더 이상 개돼지가 아니란 걸 알아야 한다. 이렇게 올려주셨습니다.
민병두님 아까 나왔었는데 한번 더 해볼게요. 자유한국당에는 자유만 있고 한국은 없는가? <laughs> 1. 대통령의 국회 상임위원장 오찬 초청 거부. 2. 이낙연 총리의 취임 예방 거부. 3. 대통령의 한미 정상회담 동행 요청, 청문 추이 보고 결정. 4. 청문 불참 거부 반대. 새 정부 출발 한 달 동안 있었던 일이다.
정우택 말을 인용했는데요. 지금까지 한국당은 과거 민주당이 야당이었을 때 했던 발목 잡기가 아닌 품격 높은 청문회를 했다고 자평한다. 이렇게 정우택 이야기를 했는데 이거에 대해서 그 코멘트를 달아주신 게 입에서 소리 낸다고 다 말이 아니고 양복 입고 검은 머리 붙였다고 다 사람도 아니다. 제가 이런 트윗을 하고 싶었는데 못 올렸습니다.
이런 트윗도 있네요. 현호신님의 트윗입니다. 야당의 선명성, 존재감을 위해서 인사청문회에서 누군가 한 명 꼭 낙마시켜야 한다는 게 어이가 없으면서도 한편 이해가 되는데, 그럼 누군가 야당이 흠씬 두드려 팰 수 있는 사람을 장관 후보자로 추천해보는 건 어떨까? 마땅한 사람이 없으면 저는 어떻습니까? 이렇게 올렸네요.
이분 정말 트윗 마음에 드네요. 짧고 굵게. 이니 하고 싶은 거 다해님. 이분 트위터에서 굉장한 닉네임을 얻으셨어요. 이거 이 문장을 자기가 지금 쓰고 있다는 것은 대통령만큼이나 저는 인지도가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laughs> 이니 하고 싶은 거 다해 님이신데요. 자유당이 자꾸 개지랄을 떨면, 제가 한 말 아니에요. 이분이 쓰신 거예요. 자유당이 자꾸 개지랄을 떨면 우리는 자유한국당은 해산하라 피켓을 들고 거리로 나갈 수밖에 없다.
실제로 그렇게 될 가능성도 있잖아요.
예.
네.
예.
나가서 자유한국당 앞에 매번 시위대 모여가지고 해산하라 저는 할 수 있다고 봅니다.
해야겠네요, 당장.
네.
그 비슷한 내용으로 그 안태희님이 진짜 해산해야 될 정당은 통진당이 아니라 민주주의를 부정하고 국민을 억압하며 용공조작으로 자국민들까지 죽이는 것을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는 정경유착, 차떼기, 국정농단, 적폐세력, 사이비 보수당, 자유한국당이 해산되어야 한다. 이 뭔가 라임을 맞추기가 어렵네요.
비슷한 트윗이 많이 올라와 있습니다. 마타하리님이 올려주셨네요. 진짜 국회 해산, 조기 총선 촛불이라도 들어야 하나. 웬만하면 그냥 지켜보고 있으려고 했는데 인사청문회 보자니 열이 뻗쳐서 보고 있을 수가 없다. 이렇게 올려주셨습니다. Fly Me to the Moon님의 트윗도 올라와 있는데요. 이 뉴스에 그 뉴스하고 라임을 맞췄어요. 한국당이 김김강 문정부 성공 위해 사퇴해야 뭐 이런 발언을 했는데 대다수 국민 문정부 성공 위해 자유한국당 해체해야 이렇게 해가지고 올려주셨네요.
그런 이야기도 있었죠. 아까 그 말씀하신 그게 자유한국당에서 문재인 정부 성공 위해서 김상조, 김이수, 강경화 사퇴하라고 하니까 대부분의 말들이 이런 거였어요.
네.
얘네들 문재인 정부 성공 바라지도 않으면서
그러니까요.
성공하기 바라지 않잖아요. 않으면서 성공 위해서 사퇴하라고. 요거를 누가 믿겠어요.
얘네들이 얘기하는 사퇴해야 되는 분들이 사퇴하면 자기들이 이기는 거예요. 문재인 정부가 성공 못하게 하는 거니까.
그렇죠. 예.
근데 다른 어떤 후보를 데려와도 다 똑같은 방식으로 이런 식으로 어그로를 끌 것
맞아요. 예.
예, 예.
같아요.
예수님을 데리고 와도 아마 반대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네, 그런 얘기 지금 많이 돌고 있습니다.
예, 예.
예수님은 간음한 여자를 돌로 치라고 했더니, 네.
아, 그러고 보니까 예수님은 자격이 안 되네요. 학력도 안 되고. 예, 예, 예,
그분 뭐 여기저기 돌아다니시면서 위장전입도 꽤 좀 하셨을 거예요.
그러니까 정확한 주소지도 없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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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주민등록법 위반이고요. 예수님. 부처님은 그 공직자 윤리법 위반이에요.
상속세를 안 냈을 것 같은데.
아, 상속세는 잘 모르겠고, 아니 다 떨쳐내고 왔으니까. 근데 그 왕자라는 신분을 그냥 초계와 같이 내던지고 나갔잖아요.
예, 예.
공직자 윤리법 위반이고요. 사표도 안 내고 나간 거야. 자, 맹자님은 뭐예요?
아, 유장전이요.
파락군 위장전입. 네, 맹모 삼천.
아, 그렇구나.
다 걸리는 거예요.
안 되겠네, 이씨.
공자님은 그러면 이중국적으로 걸리겠네요. 여러 나라를 돌아다니면서 여러 왕을 모셨잖아요.
아, 그렇죠.
<laughs>
다중국적.
네. 그거 좀 그 아까 제가 말씀드리려고 했던 거, 저 간음한 자를 돌로 쳐라 이거는 폭력행위 선동 뭐 이렇게 해가지고
아, 예. <laughs>
네.
정말
살인교사.
폭행사주.
예, 예.
예. 트집을 잡으려면 끝도 없어요. 그래서 문재인 대통령이 오죽했으면은 이제 금요일 날 있었던 민주당 그 지도부와의 만찬에서 그런 이야기 했잖아요. 흠결이 없는 사람은 없다. 그렇게 따지면 어떻게 완벽한 사람을 구해요?
예. 예.
그러면 공직자 자체를 세우지 말아야 된다는 소리잖아. 알파고가 정치하는 수밖에 없어 이제는.
<laughs> 알파고는 지금까지 그 밝혀진 바로는 바둑 말고는 할 줄 아는 게 없는데 어떡합니까?
근데요, 잠깐만 궁금해졌어.
완벽하네.
알파고와 알파고가 대결하면 누가 이길까요?
그 먼저 작동을 시작한 알파고가 이기지 않을까요?
알파고가.
그 얼마 전에 TV 뉴스 프로에서 그 한번 토론 잠깐 했었는데 그러니까 먼저 작동을 시작한 애가 이기는 거죠.
맞아요.
동시에 전원을 딱 넣었다 치면 0.1초라도 먼저 시작한 애가 이기는.
딥러닝 방식이라 자기 학습 스스로 학습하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먼저 작동한 애가 이기는데 알파고는 이제 껐잖아요.
예, 예, 예. 예. 네, 그래도 걔들한테 정치를 맡길 수는 없어요. 걔는 그 바둑 말고는 할 줄 아는 게 없어가지고.
그러니까 지금 그 야당 애들도 뭔가 좀 착각을 하고 있는 게 문재인 같은 사람은 문재인 한 명밖에 없다니까요.
근데 이제 이런 지점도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청문회는 민주정부 때 생겼어요.
예.
그들의 요구에 의해서. 그래서 그 당시만 해도 위장전입 한 건만 했어도 사퇴하고 막 그랬단 말이에요.
심했죠.
트집을 잡고 싶으니까 인사청문회라는 게 생긴 거고. 그랬으면 자기들이 정권을 잡았을 때 잘했어야 되잖아요. 근데 이명박근혜 동안 특히 박근혜 같은 경우는 장관들이 임명하는 족적 정말 상상을 초월하는, 어떻게 저런 사람만 찾아오냐 싶을 정도.
예. 예.
우리나라 공직자 후보들이 저런 사람밖에 없냐 싶을 정도의 사람밖에 없었단 말이에요. 이게 역사를 퇴보시킨 거잖아요. 누가 봐도 이거는. 이런 부분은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제가 방송으로도 그런 이야기도 또 한 적이 있습니다만, 만약에 이게 우리 쪽 민주진보 진영 쪽에서 인사청문회의 수준을 높여놓으면 그것이 역사의 어떤 기준점이 돼가지고 그 다음에 정권을 혹시나 뺏기더라도 그들이 그런 방식으로 수준을 해주면 좋은데 얘네들이 이미 그걸 보여줬단 말이에요. 민주정부 쪽에 위장전입 한 건만 있어도 낙마시켰던 그 사람들이 10년 동안 내세운 장관들이라고는 진짜 흠결 없는 사람이 제가 알고 있기에 그 당시 인사청문회 통과한 사람 중에 흠결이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 딱 두 명 있었어요. 그게 김이수 재판관 한 분하고 최동욱 검찰총장이에요.
음. 김이수 재판관은 민주당 추천이에요.
네, 최동욱 검찰총장 같은 경우는 당시에 저도 기억하는데요. 야당 쪽에서 이 사람 털 게 없네 싶을 정도로 굉장히 깨끗했던 사람이에요. 이 둘 정도를 제외하고는 그 모든 사람들이 기본. 그래서 사실은 문재인 대통령의 5대 인사 배제 원칙에 해당되는 내용들이 다 그때 그 사람들이 했던 내용들이에요. 그중에서 가장 약한 게 위장전입 정도인 거고요. 물론 부동산 투기의 고의성이 없는 정도라고 하면 그게 그 정도가 지금 강경화나 김상조 이런 분들한테 걸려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야기 결론을 내자면 이렇게 도덕적인 걸 높여놓으면 그들은 공직에 임명 못하겠네가 안 돼요. 내가 봤을 때는 만약 혹시나 정권이 바뀐다 그러면 똑같은 짓 또 할 거란 말이에요.
음.
그래서 이 싸움을 만약에 누군가를 놓고 이렇게 지는 싸움이 되면은 계속 밀려서 죽도 밥도 안 되고 이런 상황이 될 수밖에 없어서 그 이야기는 이따가 다시 할게요. 강경화 이야기는. 자, 계속 뭐 읽으실 거 읽어주세요.
비상님의 트윗입니다. 이명박근혜와 새누리 정권이 지난 9년 만든 이게 나라냐를 인수위로 없이 출범한 문재인과 더민주 정권이 취임 한 달 동안 이게 나라다로 바꿔놨더니 또다시 새누리 잔당과 언론이 이게 나라냐로 만들기 위해 발악 중인 거죠. 존재 자체가 악입니다. 라고 올려주셨습니다.
6월 10일 날 자유한국당에서 뭐라고 표현했냐면은 6월 항쟁의 뜻을 받들어 개헌 논의에 앞장서겠다 그랬어요.
뭘 받든다는 거.
근데 그 부분은 우리가 좀 이야기를 해줄 필요가 있는 것이 분명히 개헌도 필요합니다. 이 사람들은 쟤보다 제밥에 훨씬 더 관심이 많은 사람들이에요.
네.
개헌이 문재인 대통령을 급격하게 흔들고 이제는 의원 내각제 같은 부류의 기득권을 향유하기 위한 개헌으로 가려고 하는 거고, 문재인 대통령도 60 기념사에서 개헌 비슷한 이야기를 했어요.
네.
그런 뉘앙스로. 근데 그거는 약간 좀 다르진 거죠. 그러니까 경제민주화라든지 이런 쪽으로 가야 된다는 게 개헌인데, 지금 자유한국당 부류 쪽에서 하고 있는 방향성은 이제 국민하고 아무 상관없는 권력을 유지하기 위한 개헌.
예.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6월 항쟁에 무슨 뜻을 받들긴 뭘 받들어요. 6월 항쟁이 왔어. 6월 항쟁의 뜻을 받듭시다. 우리도. <laughs> 그리고 개헌해. 이렇게 얘기되는 거예요.
권혁룡님의 트윗입니다. 자유당이 감히 개헌이라는 말을 할 자격이 있는가? 6월 항쟁의 산물인 87년 체제의 헌법에 대해서 지금 그 자기네들이 이것을 받아들이겠다고 하는 것 자체가 참 모순입니다.
예. 어쨌든 자유한국당 조만간 한번 봅시다. 자유한국당 제가 봤을 때 우리 방송 제목으로도 나갔지만 소멸해 가고 있다. 저는 그렇게 봐요.
예. 예.
스스로 소멸해 가고 있는 거예요.
자유도 없고 한국도 없고.
예. 그렇죠. 이 잔당놈의 새끼. 자, 짧게 하나만 가겠습니다. 전직 외교부 장관 강경화 지지. 전직 외교부 장관 이분 중에 굉장히 머릿속에 이렇게 각인되신 분 송민순님 포함 참 한승주, 공노명, 유종화, 이정빈, 한승수, 최성홍, 윤영관, 송민순, 유명환, 김성환 이런 외교부 장관 분들이 강경화 외교부 장관 후보자를 지지하는 성명을 발표했는데요. 국회에 간청드린다면서 강 후보자는 오랜 유엔 고위직 근무와 외교활동을 통해 이미 국제사회에서 검증된 인사로서 주변 사강 외교뿐만 아니라 우리나라가 당면한 제반 외교 사안을 능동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적임자라고 생각한다. 이렇게 발표를 했고요. 저는 살짝 좀 의외였어요. 지금 송민순 씨도 의외지만 이 사람들 다 외무고시 출신들 그런 느낌으로 외무장관 한 사람들이거든요. 근데 이런 분들이 지금 이름들이요, 외교장관 부류에서는 굉장히 이름값이 대단하신 분들이에요.
예.
그 외교장관으로서는 뭔가 족적을 남기신 분들이 강경화 후보자 빨리 통과시켜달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거든요. 굉장히 의외네요.
너무 늦었다고 저는 생각했고 진작 나오지. 그런데 지금이라도 나오셔서 감사합니다. 왜냐하면 본인들이 제일 잘 알잖아요.
그렇지.
얼마나 유엔에서 살아남고 그 정도로 오랫동안 일을 잘 하고 좋은 일을 업적을 남겼으면은 그나마 본인들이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적임자가 지금 이 시점에 이 후보 그 강경화 후보자라는 거를 누구보다도 잘 아니까. 그리고 지금 외교가 너무나도 절실한 이 시점에 유엔에서 그 자리 가려면은 현장 그 경험이 정말 절실하거든요. 콩고를 가셨다라든지 그 험지에서를 몇 년 동안 갈고 닦은 그 스킬을 가지고 우리 외교를 앞장선다면 우리의 입질이 너무나도 좋아질 걸 아니까 미는 거라고 저도 믿습니다.
예. 그리고 그 외교부 공무원 노동조합이 성명을 냈네요.
맞습니다. 네.
강경화에게 기회를 달라.
네.
우리 외교의 패러다임과 문화를 변화시키는 중요한 계기가 필요한 때이고 적임자가 강경화 후보자라고 생각한다면서 외교부 노동조합에서 정말 인상적입니다.
<laughs> 네, 스펙트럼이 굉장히 넓죠.
예.
그 문바래기님의 트윗이 그걸 다 커버하는 것 같은데요. 세계가 인정해주고 전직 외교부 장관들이 지지 선언을 한다. 위안부 할머니, 외교부 공무원 노조까지 강경화 후보자가 어떤 삶을 살았는지 잘 보여주는 장면이다. 야당만 안 된다고 난리친다. 야당이라 부르기도 쪽팔리는 수준이다라고 올려주셨습니다.
예. 그 민병두님 출연료 드려야겠어요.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잇따른 강경화 지지선언, 내친 김에 전국민 지지 서명하자. 공노명 등 전직 외교장관 10명, 한비야 월드비전 등 130개 구호단체, 12개 여성단체, 일제피해 할머니, 정동영, 김용태, 이혜훈 의원, 강금실 전 법무부 전여옥 의원 등 장관 임명을 놓고 지지선언 잇따른 건 사상 처음.
그러니까 지난번 그 투속에서 야수님이 왜 아무도 지지선언을 하지 않느냐라는 타박 이후에 그 다음날 바로 물밀듯이 모두들 지지선언을 하고 나서주셨어요.
방송 듣고 있네, 듣고 있어.
그렇지.
듣고 있네.
감사합니다.
그렇게 생각해?
네. 네.
근데 전직 장관들이 모두 10명이잖아요. 한승주, 공노명, 유정하, 이정빈, 송민순, 유명환, 김성환. 이렇게 되면 간청드린다 하면서 서명을 냈는데 이런 스펙트럼을 가지고는 저 야당도 무조건 반대하기는 좀 힘들 것 같습니다.
네. 그 대통령도요, 청와대에서 계속 그 메시지를 내고 있거든요. 강경화 외교장관 통과시켜 달라.
예, 예.
이게 외교부라는 곳이 여러 가지 부처가 있겠지만요, 자기 배타성이 정말 강한 조직이잖아요.
예.
이게 고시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사법고시 관련돼 있는 법무부나 검찰, 그리고 그 외무고시가 있는 외교부 같은 경우는 배타성이 강한 그곳에서 가장 이름값을 갖고 있던 외교부 장관들이 이렇게 간청하는 거 자체는 정말 쉬운 일이 아니고 다른 건 없다고 생각해요. 뭐 문재인 대통령한테 아부하려고 그런 게 아니라 그분들이 봤을 때는 강경화만큼 외교 무대에서 영향을 발휘할 사람이 없다라고 저는 판단하고 있다고 보는 거거든요. 아무리 자유한국당이 어깃장을 놔봐야 만약에 강경화가 이 상황에서 이 자리를 내려놓거나 자진 사퇴하거나 임명을 처리하는 상황이 벌어지면은 오히려 자유한국당이 저는 굉장히 어려워질 수 있다고 보거든요.
근데 문재인 대통령이 절대 포기할 것 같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지난 10년 동안 우리나라가 이제 국제 무대에서 인권 문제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후퇴를 했거든요. 그거에 대해서 강경화라는 사람 한 명으로 그러니까 10년 전의 위상을 되찾을 수 있을 만큼 이렇게 뭔가 상징적으로 이렇게 딱 못을 하나 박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그 외교적인 측면에서 강경화 같은 캐릭터를 포기하기에는 너무 아까운 거고, 그리고 그동안 유엔 안에서 그 강경화 후보자가 했던 그런 업적들을 봤을 때 위안부 문제나 이제 일본과의 그 영토 분쟁 문제에 대해서 강경화 후보자가 가지고 있는 국제적인 네트워크가 일본한테 굉장히 큰 압박이 될 수 있거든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측면에서도 강경화 후보자를 대체할 만한 인물을 단기적으로 찾아내는 게 가능할까 싶어요.
그리고 국내에서도 이런 측면도 있어요. 뭐 굳이 성별을 따지다 보면은 이분이 여성 성을 가지고 태어난 분이시잖아요.
예, 예, 예.
여자잖아요. 그런데 대한민국, 그러니까 어려서 부모님을 따라서 외국 생활을 하셔가지고 한국에 학연이나 뭐 그런 게 없어서
예.
박사 학위를 따고 다시 한국을 귀국하셨는데 정착하기가 너무 힘드셨어요. 그래가지고 못 하시고 정치 그 김대중 대통령이 한테 선택을 받아가지고 번역도 하고 그 통역도 하시고 그리고 외교부 들어가시고 난 다음에 유엔을 진출하신 거거든요. 그러니까는 그 여자 학생들이 그 당시에 저렇게도 스펙이 좋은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교수가 될 자리가 없나 보다라는 그 좌절감이 굉장히 심했었어요. 라고 저 들었거든요, 선배들한테. 그러니까 이분이 국내에서도 여자들한테 자존감, 그 심볼만 해도
네.
예, 예.
굉장히 중요한 예, 임명이 될 것 같아요.
예.
청와대에서는 지금 강경화 후보자에 대해서는 임명을 강행하려는 메시지가 강경하게는 내보내지 않지만 살짝살짝 흘려내고 있고요. 야당이 지금 이렇게 지지선언이 잇따르고 있는 데서는 무작정 반대하기만은 좀 굉장히 어려운 부분이고, 불편한 진실님의 트윗입니다. 요거를 좀 읽어드려야 될 것 같아요. 몇몇 언론사가 강경화 여론조사를 했는데 내정하라는 여론이 높아서 발표나 뉴스를 안 써낸다는군요. 이것들 정말 이렇게 했는데 이게 사실이라면 뭐 어차피 자유당은 반대할 거예요.
아.
예.
근데 국민의당이 입장 선회를 하지 않으면 정말 이거 홈페이지 폭격 맞는 거하고는 또 다른 문제가 벌어지고요. 아마도 프랑스에서 그렇게 두 거대 정당이 망가진 것처럼 국민의당은 100% 소멸될 것 같다.
아까 말한 그 10명의 전직 외교장관들이 김영삼 정부 때부터 김영삼, 김대중, 이명박, 박근혜를 거치면서 거기 출신들이라는 거예요.
예, 예.
그러니까 특별히 이쪽 민주 진보 정권 쪽 사람들이 아니라는 것이 중요한 것이고요.
맞습니다.
정동영 의원에 따르면은 김상조 후보자 같은 경우는 국민의당의 경제개혁 관련한 강사도 하시고 그런 분이랍니다. 그리고 이제 정동영 의원은 그런 얘기를 했어요. 이제 그분도 이제 외교 통일 쪽에는 약간 어느 정도 이렇게 자기 전문성 있는 분이잖아요. 외교가 사실 붕괴돼 버린 정도 외교인데 그것을 개혁하려면 내부자로는 안 된다. 그러니까 우리가 봤을 때는 뭐 검찰 개혁 하려고 그러면 검찰 외 사람이 법무부 장관 올라가야 된다고 하는 것처럼 그런 의미에서라도 강경화 후보자가 국제적인 신망뿐만 아니라 가장 적임자다. 국민의당 내에서도 서로 간에 지금 엇박자 나고 다른 목소리 나오고 있는 것이거든요.
예.
이분 트위터에서 굉장한 닉네임을 얻으셨어요. 이거 이 문장을 자기가 지금 쓰고 있다는 것은 대통령만큼이나 저는 인지도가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laughs> 인이 하고 싶은 거 다해 님이신데요. 자유당이 자꾸 개지랄을 떨면, 제가 한 말 아니에요. 이분이 쓰신 거예요. 자유당이 자꾸 개지랄을 떨면 우리는 자유한국당은 해산하라 피켓을 들고 거리로 나갈 수밖에 없다. 실제로 그렇게 될 가능성도 있잖아요.
예.
네.
예.
나가서 자유한국당 앞에 매번 시위대 모여가지고 해산하라 저는 할 수 있다고 봅니다.
해야겠네요, 당장.
네.
그 비슷한 내용으로 그 안태희 님이 진짜 해산해야 될 정당은 통진당이 아니라 민주주의를 부정하고 국민을 억압하며 용공조작으로 자국민들까지 죽이는 것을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는 정경유착, 차떼기, 국정농단, 적폐세력, 사이비 보수당, 자유한국당이 해산되어야 한다. 이 뭔가 라임을 맞추기가 어렵네요.
비슷한 트윗이 많이 올라와 있습니다. 마타하리님이 올려주셨네요. 진짜 국회 해산, 조기 총선 촛불이라도 들어야 하나. 웬만하면 그냥 지켜보고 있으려고 했는데 인사청문회 보자니 열이 뻗쳐서 보고 있을 수가 없다. 이렇게 올려주셨습니다. 프라이미 투 더 문님의 트윗도 올라와 있는데요. 이 뉴스에 그 뉴스하고 라임을 맞췄어요. 한국당이 김김강 문정부 성공 후에 사퇴해야 뭐 이런 발언을 했는데 대다수 국민 문정부 성공 후에 자유한국당 해체해야 이렇게 해가지고 올려주셨네요.
그런 이야기도 있었죠. 아까 그 말씀하신 그게 자유한국당에서 문재인 정부 성공 위해서 김상조, 김이수, 강경화 사퇴하라고 하니까 대부분의 말들이 이런 거였어요.
네.
얘네들 문재인 정부 성공 바라지도 않으면서
그러니까요.
성공하기 바라지 않잖아요. 않으면서 성공 위해서 사퇴하라고. 요거를 누가 믿겠어요.
얘네들이 얘기하는 사퇴해야 되는 분들이 사퇴하면 자기들이 이기는 거예요. 문재인 정부가 성공 못하게 하는 거니까.
그렇죠. 예.
근데 다른 어떤 후보를 데려와도 다 똑같은 방식으로 이런 식으로 어그로를 끌 것
맞아요. 예.
네, 네.
같아요.
예수님을 데리고 와도 아마 반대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네, 그런 얘기 지금 많이 돌고 있습니다.
예, 예.
예수님은 간음한 여자를 돌로 치라고 했더니, 네.
아, 그러고 보니까 예수님은 자격이 안 되네요. 학력도 안 되고. 예, 예, 예,
그분 뭐 여기저기 돌아다니시면서 위장전입도 꽤 좀 하셨을 거예요.
그러니까 정확한 주소지도 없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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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주민등록법 위반이고요. 예수님. 부처님은 그 공직자 윤리법 위반이에요.
상속세를 안 냈을 것 같은데.
아, 상속세는 잘 모르겠고, 아니 다 떨쳐내고 왔으니까. 근데 그 왕자라는 신분을 그냥 초계와 같이 내던지고 나갔잖아요.
예.
공직자 윤리법 위반이고요. 사표도 안 내고 나간 거야. 자, 맹자님은 뭐예요?
아, 유장전이요.
파락군 위장전입. 네, 맹모삼천.
아, 그렇구나.
다 걸리는 거예요.
안 되겠네, 이씨.
공자님은 그러면 이중국적으로 걸리겠네요. 여러 나라를 돌아다니면서 여러 왕을 모셨잖아요.
아, 그렇죠.
<laughs>
다중국적.
네. 그거 좀 그 아까 제가 말씀드리려고 했던 첫 번째 키워드 자유한국당.
자유한국당이 그들의 우두머리였던 박근혜가 탄핵당하고 일주일에 4번씩이나 재판받고 있는 상황에 국민에 대한 어떤 예란도 없이 첫 번째 인사였던 이낙연 국무총리 후보자 청문회부터 어깃장을 놓고 발목 잡기를 시전하시더니 지금 모든 후보자들에 대해서 사실상은 다 거부하는 모양이거든요. 심지어 문재인 대통령이 국회 상임위원장단 만나는 것도 거절. 그 모든 걸 다 거절하고 심지어는 김상조 후보자나 강경화 후보자에 대해서는 법적 조치 고발 이런 것까지 하고 있어요. 지금 우리도 자유한국당을 자근자근 한번 씹어볼까요?
그 자유한국당 입장에서 보면은 좀 당연해 보이기도 해요. 자기들이 할 수 있는 게, 그러니까 내가 지금 대한민국이라는 정치판에 그 자유한국당이라는 정당이 존재한다는 걸 어떤 식으로든 이렇게 표현을 해야 되는데 뭐 무조건 반대하는 것 말고는 딱히 방법이 없잖아요. 네, 그래서 제가 몇 개 찾아놨죠. <laughs> 재밌는 게 많더라고요. 제일 그 눈에 띄었던 게 이겁니다. 달 밝은 밤 부엉이 쥐를 쫓다님. 자유당이 정당이면 급발진은 자율주행이다.
<laughs> 아이쿠야.
불편한 진실님의 트윗입니다. 지상 최대 멍청이였던 윤진숙을 모래밭에 진주라며 통과시킨 자유당이 강경화는 통과 못 시키겠대. 별 쓰레기 같은 새끼들. 이럴 거면 청문회를 없애라.
보리님의 트윗입니다. 지금 야당들이
어떤 거, 저 간음한 자를 돌로 쳐라 이거는 폭력행위 선동 뭐 이렇게 해가지고
네. <laughs>
네.
<laughs> 정말
살인교사.
폭행사주.
예, 예.
예. 트집을 잡으려면 끝도 없어요. 그래서 문재인 대통령이 오죽했으면은 이제 금요일 날 있었던 민주당 그 지도부와의 만찬에서 그런 이야기 했잖아요. 흠결이 없는 사람은 없다. 그렇게 따지면 어떻게 완벽한 사람을 구해요?
예. 예.
그러면 공직자 자체를 세우지 말아야 된다는 소리잖아. 알파고가 정치하는 수밖에 없어 이제는.
알파고는 지금까지 그 밝혀진 바로는 바둑 말고는 할 줄 아는 게 없는데 어떡합니까?
근데요, 잠깐만 궁금해졌어.
완벽하네.
알파고와 알파고가 대결하면 누가 이길까요?
그 먼저 작동을 시작한 알파고가 이기지 않을까요?
알파고가.
그 얼마 전에 TV 뉴스 프로에서 그 한번 토론 잠깐 했었는데, 그러니까 먼저 작동을 시작한 애가 이기는 거죠.
맞아요.
동시에 전원을 딱 넣었다 치면 0.1초라도 먼저 시작한 애가 이기는.
딥러닝 방식이라 자기 학습 스스로 학습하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먼저 작동한 애가 이기는데 알파고는 이제 껐잖아요.
예, 예, 예. 예. 네, 그래도 걔들한테 정치를 맡길 수는 없어요. 걔는 그 바둑 말고는 할 줄 아는 게 없어가지고.
그러니까 지금 그 야당 애들도 뭔가 좀 착각을 하고 있는 게 문재인 같은 사람은 문재인 한 명밖에 없다니까요.
근데 이제 이런 지점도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청문회는 민주정부 때 생겼어요.
예.
그들의 요구에 의해서. 그래서 그 당시만 해도 위장집 한 건만 했어도 사퇴하고 막 그랬단 말이에요.
심했죠.
트집을 잡고 싶으니까 인사청문회라는 게 생긴 거고. 그랬으면 자기들이 정권을 잡았을 때 잘했어야 되잖아요. 근데 이명박근혜
반면교사로 삼아야 할 나라가 있다면 프랑스다. 좌우의 양대 정당이 단 한 번의 선거로 날아가게 생겼다. 아직 선거 때까지 시간 많다고 때 되면 지지율 돌아오게 되어 있다고 생각하는 모양인데 국민들이 더 이상 개돼지가 아니란 걸 알아야 한다. 이렇게 올려주셨습니다.
민병두님 아까 나왔었는데 한 번 더 해볼게요. 자유한국당에는 자유만 있고 한국은 없는가?
1. 대통령의 국회 상임위원장 오찬 초청 거부. 2. 이낙연 총리의 취임 예방 거부. 3. 대통령의 한미 정상회담 동행 요청, 청문 추이 보고 결정. 4. 청문 불참 거부 반대. 새 정부 출발 한 달 동안 있었던 일이다.
정우택 말을 인용했는데요. 지금까지 한국당은 과거 민주당이 야당이었을 때 했던 발목 잡기가 아닌 품격 높은 청문회를 했다고 자평한다. 이렇게 정우택 이야기를 했는데 이거에 대해서 그 코멘트를 달아주신 게 입에서 소리 낸다고 다 말이 아니고 양복 입고 검은 머리 붙였다고 다 사람도 아니다. 제가 이런 트윗을 하고 싶었는데 못 올렸습니다.
이런 트윗도 있네요. 현호신님의 트윗입니다. 야당의 선명성, 존재감을 위해서 인사청문회에서 누군가 한 명 꼭 낙마시켜야 한다는 게 어이가 없으면서도 한편 이해가 되는데, 그럼 누군가 야당이 흠씬 두드려 팰 수 있는 사람을 장관 후보자로 추천해보는 건 어떨까? 마땅한 사람이 없으면 저는 어떻습니까? 이렇게 올렸네요.
이분 정말 트윗 마음에 드네요. 짧고 굵게. 이니 하고 싶은 거 다 해니.